안녕하세요. 아, 민망해. 일단 이 영상의 목적은 클립스튜디오 페인트의 애니메이션 기능을 사용하는 거고요. 제가 뭐 완전 전문가는 아니고 그냥 아, 클립스튜디오 애니메이션 기능 사용하면 편하겠다. 왜냐면 나는 원래 클립스튜디오 그림 그리니까 해서 써봤는데 어, 어, 유아이 완전 불친절하고 완전 어렵고 인터넷으로 찾아보니까 해결점은 안 나오고 죄다 영어고 일본어고 한국어 긴, 한국어 설명이 너무 부족해서 그래서 제가 먼저 직접 다 수난을 겪어보면서 음, 알아, 아, 이거 미리 알았었으면 좋았을 텐데 다른 사람들은 알았으면 좋겠다 싶어서 제작한 거예요. 원래 한 시간짜리 영상을 정말 열심히 녹화했는데 아, 새창열 이런 게 이런 창들 지금 보이세요? 지금은 보이려나? 몰라, 보이겠지 뭐. 이런 게 안 보이더라고. 잠깐만, 이거 봐야겠다. 어, 보이네 이제. 씨. <laughs> 이, 이, 이런 새 창으로 연 게 안 보이더라고요. 윈도우 녹화를 하니까. 그래서 다시 찍고 있어. 막 뭐 영상 따로 찍어서 더빙해가지고 깔끔하게 본론만 딱딱딱 나오는 그런 현대식 영상을 하고 싶지만 저는 굉장히 게으른 사람이기 때문에, 그리고 이게 더 와닿을 수도 있겠, 와닿을 수도 있겠다 싶어서 설명하기 편하겠다 싶어서 아, 조금 답답하더라도 천천히 봐주세요. 뭐 학교 수업, 옛날 중고등학교 수업, 고등학교 수업 막 한 시간 오십 분이잖아, 오십 분. 그냥 그거 생각하고. 근데 뭐 나중에 내가 부지런하면은 편집, 편집해서 짧은 영상 따로 올릴 수도 있고. 아무튼 <sighs> 이거 또 해야 돼 진짜. <sighs> 제가 이걸 했는데 여기서 이렇게 허공에 설명을 하고 있, 있는 게 찍혔더라고요. 일단 신규로 만들어주면은 이게 기본으로 뜰 거예요. 처음 하면은 일러스트로. 하지만 우리는 애니메이션을 만들 거니까 애니메이션 탭을 클릭해주면 뭐가 굉장히 많아져요. 아, 이거 보다가 이거 보니까 막 굉장히 머리 아파지죠. 근데 우리는 뭐 이거 다 알 필요 없고 그냥 이거랑 이것만 알면 돼요. 이게 뭐냐면 폭이랑 높이는 그냥 잘 알듯이 영상 크기일 거고, 여-, 영상 크기고요. 해상도는 해상도예요. 뭐 해상도를 여기서 설명하자면 너무, 너무 난해해지기 때문에 뭐 내가 부지런하면 여기 자막으로 넣던가 하겠지. 뭐 인터넷 검색하면 나올 테니까 그거 보셔도 되고요. 어, 중요한 게 프레임 레이트인데 뭐 일 초에 프레임 몇 개 들어가냐 이거예요. 보통 어, 그러면 많을수록 좋겠네. 뭐 육십, 뭐 유튜브 이런 거 육십 프레임 하고 게임 육십 프레임 하니까. 근데 음, 이거는 저희가 모션 그래픽이나 그런 영상이 아니라 애니메이션이기 때문에 투디 애니메이션이기 때문에 저희가 한 장 한 장 그려야 되거든요. 그래서 육십을 하면 요, 여러분의 뼈가 갈릴 거예요. 그래서 공손하게 이십사 프레임을 해주시도록 합시다. 재생시간은 그냥 제 말 그대로 재생시간이에요. 프레임 몇 개 넣을 건지 뭐 나중에 만들어서도 수정할 수 있으니까 적당히 해주고, 어, 파일명은 정해두면 판, 편하긴 해요. 뭐 저는 이미 해둔 게 있어서 넣진 않을 거고, 오케이를 눌러주면 이런 창이 뜹니다. 아, 대체 뭘 해야 되지? 여기 이게 밑에 그게 안 뜰 수도 있어요. 근데 우리는 이 창이란 걸 눌러서 타임라인을 띄워야 돼요. 창에서 타임라인 하면은 이게 떠요. 이거 좀 늘려줍시다. 약간 동영상 편집툴에서 많이 보던 그런 형식이죠. 아, 이거를 또 해야 돼. 음, 일단 타임라인을 설명하자면은 여기는 아직 딱히 볼 거 없고요. 그냥 줌 아웃 하면은 여기 이렇게 줌 아웃 되고 줌 인 하면은 줌 인 되고 그런 거예요. 그리고 이거는 그 타임 바라 해야 되나? 프레임 어디 보여주는지 보여주는 거. 그리고 이건 뭐 맨 뒤 프레임으로, 맨 앞 프레임으로, 재생 다음 프레임으로 그런 거고, 루프 재생은 뭐 이렇게 이렇게 재생했을 때 이게 끝이거든요. 영상의 끝이거든요. 그래서 다시 돌아와서 바로 재생을 해줄 건지 그걸 해주는 거고요. 신규 애니메이션 폴더는 잠시만요. 하면은 폴더가 위로, 옆으로가 아니라 위로 하나 더 생기죠. 뭐 어떻게 쓰냐 하면은 여기에는 뭐 사람을 놓고 여기에는 배경을 놓고 그렇게 할 수 있겠죠. 근데 지금 그 정도의 것을 만들 게 아니기 때문에 생략하고, 신규 애니메이션 셀 이걸 봐야 돼요. 우리는 이거는 그냥 간단해요. 뭐, 발을 원하는 위치에 두고 애니, 신규 애니메이션 셀을 누르면 새로운 장면이 생겨요. 뭐 지금은 아무것도 안 그렸기 때문에 뭐가 없지만 그림을 적당히 그려줄까요?
이런 식으로 돼요. 음, 고작 두 장으로 그렸긴 한데 이런 식으로 늘려, 늘려가면 돼요. 자, 그러면 근데 발을, 자, 이게 보, 보세요. 문제를 하나 낼게요. 이, 이 공간은 비어있는 걸까요? 아닐까요? 정답. 비어있지 않습니다. 왠지 여기다가 타임 바를 두면은 뭔가 휘, 빈 화면이 나올 것 같잖아요. 안 그래요? 이게 그 다른 사람들을 어떻게 생각할지 몰라서 설명을 해야 할지 말아야 할지 생각했는데, 예를 들면 이런 걸 보잖아요. 이게 동영상 편집 툴인데 동영상 편집 툴은 이렇게 중간에 비어 있으면은 검은 화면이 뜬단 말이에요. 그래서 뭐가 없다고 생각하게 하게 돼요. 여기 이거를 이렇게 하면은. 그래서 저도 여기 어, 이거 비어있는 거 아니야? 이거 다 꽉꽉 채워야 되는 건가? 하는 생각을 했는데 아니고요. 앞에 뭐가 있으면은 그럼 그 바로 앞에 것까지 다 이 그림이 꽉꽉 차 있는 거예요. 하필 이럴 때 기차가 지나가냐. 녹음 잘 됐는지 모르겠네. 더빙해야 되나? 아무튼 그러면 그리고 중요한 거. 어, 이거 어떻게 옮기셨나요? 이게 저 이거 어떻게 옮기는지 아는데 진짜 힘들었어요. 음, 근데 아, 누가 봐도 솔직히 이렇게 보면 이거 어떻게 옮기냐 하면 이 하얀색 이 네모를 옮기면 될 것 같잖아요. 안 돼요. 안 돼요. 안 돼요. 그럼 어떻게 하냐. 이, 이 정확히 왼쪽 끝을 눌러야 드래그 할 수 있어요. 오른쪽 끝도 아니에요. 오른쪽 끝 안 돼요. 여기를 해야 돼요. 근데 좀 쉽게 하는 방법이 있다면 드래그를 하면 돼요. 근데 드래그 해, 해서 선, 봐봐. 이렇게 선택 안 된 거거든요. 선택되면 이렇게 빨간색이 돼요. 드래그로. 근데 선택됐다 해도 옆에 누르면 안 돼요. 앞에를 눌러야 돼요. 선택을 여러 개 해서 이렇게 같이 옮길 수도 있고. 안 돼요. 됐다. 그러면 여기는 빈 거 아닐까요 싶은데 여기도 안 비어 있어요. 꽉 차 있어요. 끝까지 가는 거예요. 그런 거예요. 음.
일단 앞에 모셔놓고, 자, 그럼 그 다음 우리 흔히 우리 흔히 애니메이션 사람들 애니메이션 제일 처음 만들 때 하는 거 눈 깜빡이는 캐릭터 만들기 좋잖아요. 근데 그 어떤 사람이 여기다가 새로 만들어서 아까 그 있던 거 다 그리고 눈 깜빡이는 거 하고 또 새로 만들어서 다시 눈까지 싹 다 그리고 이렇게 누가 이렇게 하겠어요. 그냥 복사해서 하지. 그래서 그럼 뭐 복사를 해볼까요? 일단 그 전에 삭제 방법을 알려드리자면 선택을 해서 우클릭하면 삭제가 돼요. 자, 그러면 복사를 할 거예요. 자, 여기서 하면 되겠죠? 복사. 그리고 원하는 곳에 붙여넣기. 오, 붙여넣기 됐어요. 자, 그럼 이제 감은 눈을 그릴게요. 어, 지우개 왜 이렇게 커? 자, 감은 눈 그렸어요. 자, 한번 잘 됐는지 볼까요? 어라? 어라? 아까 그 눈 뜨고 있는 그림 어디 갔죠? 이거 말고요. 이 중간에 이 두 번째 그림. 어? 어? 얘도 눈을 감아버렸어요. 큰일 났어요. 어떡하냐. 일단 취소하고요. 어? 이게 취소했더니 얘도 다시 눈을 떠. 이게 뭐 어떻게 된 일일까요? 어떻게 된 일이야 이게? 어, 어떻게 된 일이야? 정답은 여기 보시면 번호가 있죠? 이게 같은 그림이에요. 그냥 프레임만 하나 더 생긴 거지 같은 거예요. 동기화됩니다. 그러면 어떻게 해야 될까요? 자, 얘를 여기, 여기 이쪽 봐요. 이쪽. 내가 뭐 부지런하면은 나중에 편집할 때 이쪽을 줌업 할지도 몰라. 줌업인지 줌인인지 아무튼 여기서 레이어 복제를 해요. 자, 그러면 뭐지? 바뀐 게 없어요. 바뀐 게 없어요. 어, 바뀌었나? 하고 한번 지워봅니다. 어? 안 바뀌었어요. 계속 동기화돼요. 어떻게 해야 될까요? 자, 보세요. 이 복제되면은 이게 복제된 레이어예요. 이의 레이어를 복제하면 이의 A가 돼요. D 알파벳이 A부터 뭐 B, C, D 이렇게 붙어요. 그래서 이 레이어를, 이 레이어가 여기 없는 것뿐이에요. 그래서 생성을 시켜, 생성을 시켜주면 돼요. 일단 얘는 필요 없으니까 삭제하고 여기다가 보면은 이게 여기 있는 레이어 목록이 여기다 떠요. 그럼 아까 복제한 게, 복제해서 생긴 게 이에이였죠. 하면은 이에이 레이어가 생겼다. 봐, 이게 동기화가 안 되죠. 그럼 이제 여기다가 뭐 이왕 여기서 뜬 거 여기는 감겨버립시다. 이제 눈을 감았다 떴다 하죠. 음, 아주 좋아요. 자, 그러면 이제 그림을 새로 그리고 싶어요. 새로 그리고 싶어요. 얘가 막 이렇게 막 팔다리가 생기거나 아니면은 얘가 막 공중회전을 해요. 아니 그냥 새로운 움직임, 얘가 이렇게 회전을 해요. 그럼 새로 그려야겠죠, 아예. 그러면 자, 새로운 걸 생성, 아니 이거 너 말고 새로운 셀을 생겨내요. 생성해요. 그러면 어, 큰일 났어요. 왜, 왜냐요? 하얘요. 아무것도 안 보여요. 여기 뒤에 있는 게 살짝 보여야 되는데 안 보여요. 뭐 근데 이, 이거는 뭐 조금만 만져 프로그램 마시, 만져봤다면 아실 텐데 여기 어니언 스킨 유효화를 하면은 뒤에 뜹니다. 그러면 이렇게 하면 살짝 돌아가죠. 여기서 하나 더 그려서 또 하나 더 그려서 하나 더 그려서 이렇게 하면 돌아가죠. 이야. 근데 여러분은 이 어니언 스킨 유효를 했을 때 이 정도로 딱 보기 좋은 선명도가 아닐 거예요. 명도가 아닐 거예요. 불투명도가 아닐 거예요. 엄청 찐, 쨍할 거예요. 그래서 저도 처음 야, 이거 왜 이렇게 진해? 하면서 불편했는데 이걸 어떻게 하냐면요. 자, 창에 들어가서 어딨어? 아, 아니다. 애니메이션, <laughs> 애니메이션에 들어가서 타임라인, 타임라인 아니에요. 미안. 아, 타임라인 맞나? 잠깐만, 나 기억이 안 나. 아, 애니메이션 셀 표시에서 <laughs> 어니언 스킨 설정을 들어가요. 그러면 이거를 색깔을 정할 수도 있고 이게 투명도를 결정할 수도 있어요. 원래는 아마 한 오십 정도 돼 있었을 거예요. 한 이 정도? 이 정도로 돼 있었는데 저는 너무 쨍하다 생각해서 보세요. 여기서 새로 생성하면 딱 이 정도로 되거든요. 그럼 요 이 위에 그려야 되는데 조금 거슬린단 말이야. 너무 진해서. 그래서 저는 봐, 보세요. 이렇게 보면 굉장히 거슬리죠. 그래서 애니메이션에서 뭐더라? 셀 표시에서 스킨 설정에서 한 이십 정도가 괜찮은 것 같아요, 저는. 음, 적당하죠? 이렇게 쾌적한 애니메이션 만들기. 이 정도면 다 한 것 같은데? 나중에 편집하면서 알 수 있게 되, 되겠죠? 안 그러면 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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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또 녹화해야 돼. 또, 또, 또 해야 돼, 진짜. 너무너무 귀찮다, 야. 아무튼 여기까지. 어, 끝난 줄 알았는데 아니더라고요. 예전, 예전이 아니라, 예전 몰라. 아무튼 전에 찍어둔 영상 보니까 일단 이거는 제가 만든 거예요. 지금 보니까 부족한 부분이 보이는데 아이스크림을 확 들어서 엄냠냠냠 하는 부분이에요. 그만 보고. 스-, 스페이스로 안 멈춰지구나. 음, 뭘 빼먹었냐면은 이거 작화할 때 팁인데 이렇게 어니언 스킨을 보면서 작업을 할 수도 있지만 이렇게 앞으로 갔다 뒤로 갔다 하면서 이렇게 앞으로 갔다 뒤로 갔다 하면서 이게 이 움직임이 자연스러운지 보는 방법도 되게 중요해요. 이건 실제로 애니메이터 분들 뭐 요새 컴퓨터 장비로 많이 했다지만 애니메이션은 아직, 특히 일본 애니메이션은 아직 수작업으로 하는 게 더 많다고 알고 있거든요. 다 아직 그림, 아직 다 막 연필 샤프로 그려요. 그냥 종이에다가. 근데 그걸로 할 때는 이제 종이를 이렇게 빠르게 이렇게 위, 위로 이렇게 찹찹찹찹 이렇게, 이렇게 펼쳤다 접혔다 하면서 그런 식으로 이게 이렇게 착착 착착 이렇게 착착착착 하면서 이게 자연스러운지 확인을 하셔요. 근데 이 컴퓨터의 장점이죠. 우리는 그냥 키보드 딸깍딸깍 거리는 걸로 이걸 할 수 있어요. 근데 분명 그 셀시스 가이드 홈페이지에는 쉼표랑 온점 이거 키로 옮길 수 있다고 하던데 저는 그, 그, 그걸 누르니까 이게 브러쉬가 바뀌더라고요. 그래서 음, 직접 설정을 했어요. 설정하는 방법도 이제 알려드리려고. 이게 파일에서, 파일에서 단축키를 들어가요. 단축키를 들어가서 여기서 애니, 처음엔 아마 저는 열어서 이렇게 열려있는데 애니메이션 이렇게 돼 있을 거예요. 여기서 애니메이션 눌러서 이렇게 쭉 내려가다 보면은 <clears throat> 프레임 이동 있어요. 프레임 이동에서 이전 프레임으로랑 다음 프레임으로, 프레임, 음, 아유, 혀 꼬인다. 프레임으로, 예, 여기서 단축키 편집을 해서 원하는 키를 넣으셔서 해놓, 이렇게 해, 하시면 돼요. 저는 쉼표키랑 온전키를 했고요. 뭐, 원래 쓰던 게로 설정하면은 막 원래 쓰던 게 있다 뭐 그런 식으로 경고창에 뜰 수도 있는데 그냥 확, 오케이, 그냥 괜찮다 오케이 하면은 거기에 덮어 씌우게 되고요. 저는 뭐 브러쉬 옮기는 게 바, 바꾸는 게 미리 설정돼 있어서 그냥 덮어 썼어요. 그래서 이렇게 단축키로 빠르게 확인을 해가면서 할 수 있죠. 그리고 그 다음에 빼먹었던 게 이, 이제 이렇게 했으면은 파일을 내보내야 되잖아요. 영상이든 뭐든. 파일을 어떻게 내보내냐면 일단 파일 탭에 들어가서 애니메이션 내보내기에 들어가요. 그래서 일련, 일련 번호 화상은 아마 제가 알기로 이 프레임 하나하나를 그 그림으로 뽑아내는 그거일 것 같고요. 뭐 이걸 뭐 프레임을 따로 뽑아서 뭐 다른 동영상 그 편집 프로그램으로 편집할 거다 그러면은 그렇게 하는 게 필요할 수도 있겠죠. 아니, 그 다음에 애니메이션 지아이에프, 이거는 모두가 알고 있는 문자로 만드는 거고요. 애니메이션 스태프는 이거는 저도 아직 잘 모르겠고, 무비는 이게 여러분이 제일 아시는, 잘 아시는 <clears throat> 에이브이아이랑 엠피포로 뽑아내는 거예요. 얘를 뽑으면 안 돼. 뽑으면 뭐가 많이 떠요. 근데 그냥 별로 설정할 거 없이 그냥 오케이 하면은 영상이 출력이 되고요. 영, 재생을 보시면 됩니다. 아, 드디어 끝났네요. 수고하셨습니다.